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Gonna show you how the shifter feels, 'cause tonight is the night that we make it real. Gonna take you for a ride in my brand new car. My brand new car.
밀스. 오늘은 행사가 두 개입니다. 예! 저 오늘 세종 찍고 대구로 갑니다. 대구 영남대에 갑니다. 그래서 오늘 든든하게 먹고 파이팅 있게 노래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 뭐 언니 예쁘지?
으흐흐.
저는 오늘 타라스미 소바입니다. 드디어!
아, 이거 와, 진짜.
니신 소바를 먹다니.
이거 얼마만이야, 진짜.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우니 추가하셨더라고요.
이건 소바. 근데 오늘 혹시 메밀 쪽으로 <laughs>
센스 있게 또. 근데 난 지금 그렇게 국물 없이 먹는 것도 상상이 안 가는데?
어떻게 먹는 거지? 카리스마를 넣고 가볍게 비벼서 드세요. 맞네.
그거 맞네.
근데 이 흰색은 뭐야? 뿌려져 있었어?
치즈가루인 것 같아요. 같이 줬어요.
아, 아 근데 여기에 뿌리는 건 안 나와 있던데 이거 나...
어? 진짜 이렇게 먹는 거라고?
알 수가 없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식욕 안 돋는다.
아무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짜.
어쩐지 여기 치즈가 없더라.
내가 이거 먹을게. 이거는 우니 추가한 네기토로. 음.
맛있지?
음. 언니의 니신소바. 음.
맛있지?
음.
난 딴 거 먹고 있어.
잘 먹었습니다. 이 집은 다음에 재, 재도전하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행사 잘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웃어주시오. 돌아서 계속 다시 사랑할 수 있길 바라오.
당장이라도 내게 가고 싶어. 끝내 내 손 잡아줘. 아, 지금 시간은 열두 시 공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순천행... 아니 아니. <laughs> 저희는 지금 대구 영남대학교 축제를 성황리에 마치고 서울을 향하는 길입니다. 여기는 지금 어, 괴산 휴게소입니다. 저희의 어, 상황은 매우...
할 말이 없으면 그냥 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희는 <laughs> 아, 오늘 행사가 매우 재미있었던 것과 별개로 저희의 체력은 지금 바닥 그 아래, 그 이상도 아닌 그 아래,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굉장히 고된 하루군요. 놀고 싶어, 놀고 싶어.
술 먹고 싶어, 술 먹고 싶어. 금도 일, 금도 일.
아, 뭐 그걸 그렇게 진지하게 하고 있어 또.
놀고 싶어,
놀고 싶어, 놀고 싶어, 또 놀고 싶어. 너무 무시한 부자가 되고 싶어. 월화수목금토일 싫어 싫어.
금토 일, 금토 일, 금토 일로
금토 일로 해. 아, 이거구나.
놀고 싶어,
놀고 싶어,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카니발, 카니발, 카니발 싫어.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태워줘.
즉석라면이 있는데.
아, 역충.
나 먹을래.
와, 먹는다고?
I'm ready for ramen. Oh, what?
여보세요? 진라면과 신라면?
와, 진이지.
진, 진, 진.
진,
진, 진, 진, 진.
아, 진짜 즉석 라면 있는 거 알았으면 포카칩 싹쓸이 안 했지. 아. 아.
라면이 온 건가? 라면인 건가? 와우. 내 라면, 나만의 온 라면. 나만 먹을 수 있는 라면.
와, 냄새가 이 미친 거 아니야?
창문 약간 열어.
비행기 효과야, 이거.
비행기에서 라면 먹으면 옆 사람 다 일어나서 전염병처럼 다들 좀비처럼 일어나서 라면 시키잖아.
시키면 다 시켜.
노고가 참 많으십니다. 면이 아주 고들고들한.
음, 음, 미친 거 아니야? 나 한 젓갈만 더 먹을까? 말까?
어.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와, 여기 우리 들릴 수 있으면 괴.
맛있다. 여기 괴산 맞지? 괴라이?
산.
산 중턱에 있어도 나는 이 휴게소를 꼭 오리다. 다시 줘봐.
아니, 계속 다시.
될 때까지.
괴.
괴로워요.
아니, 왜 계속 남잔데?
괴로워요.
산.
산속 깊은 골짜기.
자꾸 산이랑 괴로움을 벗어나지 못해.
다시 봐.
괴.
괴롭히지 마.
<laughs> 산.
산속에 있어도 난 라면을 먹을 거야. 장어 구이, 밥, 갓김치. 네, 든든히 먹으려고 보양식을 시켰습니다. 아, 체력이 기운을 내야지요. 오늘은 무대에서 기를 많이 받을 걸로 예상합니다. 오늘은 덕성여대 갑니다. 아름다운 덕반이들과의 추억을 오늘 다시금 마주할 수 있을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장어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그냥 생선구이 맛집 같다. 갓김치. 음,
갓김치.
오늘 아침에 방탄커피 한 잔 먹고 나왔더니
방탄커피가 뭐야? 방탄소년단한테 그 방탄이야?
음.
아, 아니야? 방탕하다 할 때 방탕이야?
아니, 나 좀 아무 대답을 안 하고.
무슨 커피가 방탕해. 방탕하면 얼마나 방탕할 건데. 뭐 원두가 벗겨져 있냐?
<laughs>
Boost up 커피야. 그래서 간헐적 단식하는 사람들이 그걸 먹으면 한 오후 세네 시까지 배가 일도 안 고파. 나 같은 경우는 왜 먹냐면 운동 가기 전에 확 물리려고.
그걸 뭐 들어가는데?
기절할 걸 언니?
아, 안 먹어야겠다.
아침에 일어나서 테라스에 물 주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책 보고.
바램 얘기하는 거지?
응. 그리고 느지막이 그냥 걸어 나와서 동네 고깃집에서 고기 좀 굽고. 하지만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저희 사랑해주시고 불러주시고 앵콜 외쳐주시고 <laughs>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항상 반갑게 맞아주시고 기분 좋게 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화이팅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다 치유가 됩니다.
엄영수 선배님 같네. <laughs> 아껴주시고 보듬어주시고 소리 질러주시고.
저희는 그럼 이제 목 좀 풀고 무대 올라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Daily Fix 준 야우스
가지튀김, 아보카도, 이거 뭐지?
오픈 토스트. 어, 미국 생각난다. 어, 우리 아침에 맨날 아보카도 토스트 먹었는데 미국은 참 아보카도 좋아해. 진짜 어딜 가나 아보카도 천지요. 어때?
음, 음, 와, 정말 담백하다.
맛있어? 맛있어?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아, 근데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침에 먹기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어. 음, 음.
맛있어?
그리고 매콤해.
나 한 입만. 아, 너무 크다.
수진아, 매콤하지?
응? 응, 음, 맛있다. 어머, 예쁘네. 전형적인 베이컨 치즈버거 스타일입니다.
와우.
궁금하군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미쳤다, 비주얼.
먹어봐, 빨리.
음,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요.
좀 잘라봐. 알았다고.
음, 괜찮아?
어.
느끼느끼하지 않아.
음!
맛있지? 육즙이 가둬져 있는데 담백하고 맛있어요.
어, 이거 맛있다!
요즘은 막 버거 유명한 집이 워낙 많아서 근데 먹으면 한 두 입 먹으면 물리잖아.
아니, 그 딱 고급 마스, 머스터드 소스 그거네. 나 한 입만 남겨줘.
대답 안 한 거야? 음.
성공입니다.
음. 오, 맛있다, 진짜.
그거 알지? 막 요새 햄버거집 엄청 느끼한 거.
음, 나 하나 다 못 먹어.
어, 한두 입 먹으면 약간 막 으 이러는데 근데 얘는 계속 먹고 싶네.
음, 엄청 담백하네.
이거는 퓨어 밀크쉐이크였어요. 오가닉 밀크쉐이크.
그럼 뭐야?
그러니까. 맛있다. 음. 오늘 어디 가는지 얘기를 안 했네요. 오늘은 전라도 장성.
장성이 전라도야? 어, 근데 되게 가깝다. 가까운 전라도야?
에?
한 시간 반이면 간대.
에? 뭔 소리야?
아, 세 시간 반? 아, 한 시간 반으로 들었어, 아침에.
오늘은 전라도 장성, 장성 꽃길 축제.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끝! 단 거를 좀 먹어줘야겠습니다. 이건 제가 요즘 꽂혀있는 퀸스베리 도넛 하우스. 전주전전전전 전주전전전.
이거 먹어보자. 그렇게 극찬을 하던.
진짜 짜마티.
음.
맛이 담백하지?
아, 아, 아.
담백스 뭔지 알지?
어, 맛있다. 음.
맛있쥬? 계속 먹고 싶쥬? 또 생각나쥬? 그치만 이거밖에 없쥬? <laughs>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딸기맛 샀쥬? <laughs> 안 먹쥬?
아, 강민경이 요즘 초등학생으로 태어났었어야 되는데. 그럼 진짜 거의 세계를 제패했을 거야. 어른들이 다. 이거 하고.
맛있지?
응.
계속 먹고 싶죠? 안 끝났쥬?
난 지금 태어났으면 안 됐어.
나 같은 애한테 한번 걸려야 되는데.
<laughs> 넌 너무 찰떡이야.
아니, 주먹부터 나왔을걸 그냥? <laughs> 나 근데 피 흘리고도 할걸? <laughs> 안 아프쥬? 피났쥬? 너 고소하쥬? 너 경찰서 가쥬? 깽값 물어대야 되쥬?
시나몬 진짜 맛있네.
제가 이 집 너무 맛있어서 인스타 스토리에도 올렸거든요. 이 집 제발 여기저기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가지고.
아, 없어, 몇 개?
하나밖에 없어 아직. 그랬는데 사람들이 막 언니 거기 이미 유명해요.
아. <laughs>
<laughs> 갑치지 마셈. <laughs> 아, 맴.
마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이해리 씨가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저도 타고 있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으셔서 얼굴을 흔쾌히 내주셨죠?
뭐 흔쾌히 내준 건 아니고요. 오늘도 핀을 하긴 했는데, 네, 여기 이렇게 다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가
핀 때문에 어떻게 못하신 거고. 근데 오늘 가까우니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깝기도 하고 해가지고 오늘 아사이볼을 시켰고요.
날씨 너무 좋다. 아,
언니는 아이스볼이죠.
두부
오늘은 수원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가깝죠. 한 시간이면 도착을 하기 때문에 가볍게 먹고 노래하고 오겠습니다.
가깝습니다.
언니는 두부 라이스 볼. 건강한 거 드시네요, 오늘.
예.
저는 아사이볼입니다. 짠. 음.
맛있어?
음.
그 밑엔 초코야?
이게 아사이 가루를 섞은 거야.
약간 스무디 같은 거네?
음.
나도 한번 먹어보자. 어, 차가워. 음.
맛있지?
어, 차가워. 아사히만 먹어보자. 줘봐.
진짜 여름에 먹어야 돼. 딱이야.
신 거 못 먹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 쉬어. 상큼하다. 아이스크림 대신 먹으면 되는데 좀 쉬어.
<laughs> 무슨 말이야? 짠! 과자 인생의 신세계가 열렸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아, 맛있는 건 공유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미 유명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한 번 열면 멈출 수가 없어요.
음, 진짜 맛있어. 그리고 칼로리가 안 높아.
이백오십.
잘 다녀.
오겠습니다.
오늘은 붓카케 우동. 언니도 붓카케. 유. 오, 너무 예쁘게 나온다. 맛있겠다.
먹으면 된다.
여름에는 붓카케죠.
그렇죠.
어휴, 언니 이거 봐. <laughs> 이럴 일이야?
벌 쓰는 거야, 뭐야?
어떡해. 천장에 닿았어.
벌칙이야?
오씨. 음, 맛있다.
음. 음.
음.
음. 야, 들어있는 호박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맛있지?
어떻게 바삭하지? 국물에 담가져 있었는데? 음.
음.
음. 음. 오늘은 대구 가톨릭대학교에 갑니다. 음, 좋아. 아주 좋아. 오늘은 육전.
뭉티, 뭉티, 뭉티.
뭉티기.
뭉티, 뭉티.
아, 오늘은 강동구에 갑니다. 엄청 가깝죠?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가볍게 조금만 시켰습니다. 먼저 좀 하실래요?
예, 예.
나 오늘 뭉티기가 너무 땡기는 거야. 진짜 그냥 뭉티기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고 싶었어. 그 혀에 착 붙는 그 맛이?
음.
젓가락에 닿는 감촉이 짠득함이 느껴집니다. 크, 양념장에다가.
맛있어?
와, 여기 양념장 너무 맛있다.
나 양념장 한 번만.
음! 이거 마늘 이렇게 감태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지?
맛있다며. 음. 음.
음!
와.
아, 소주. 저 소주인데.
아, 육회 비빔밥 땡기네, 또.
아, 헤이, 기가 막히네. 기름장을 딱 찍어가지고 감태를. 음. 아, 마지막 한 점. 너무 조그매. 이건 내 간식.
스토리 말고 내가.
음, 음, 딱 좋아.
달아? 음.
나 댓글 웃긴 거 봤잖아.
뭐?
보통 우리를 최장수 여성 듀오, 개그 듀오 뭐 이러잖아.
개그 듀오.
어떤 사람?
최장수 거북이래?
아니, 명콤비. <laughs> 괜찮지 않아, 명콤비?
괜찮네. 명콤비 괜찮네.
여러분 앞으로 명콤비로.
근데 앞에 뭐가 붙여야 되지 않을까? 뭐뭐뭐 명콤비 다비치. 아, 뭐 없나? 뭐 아이디어 있으시면 주세요.
명실상부. <laughs> 오늘은 아주 가깝습니다. 동대문입니다. 학생들을 위한 축제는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요.
스승의 날 음악회라고 합니다. 김밥 퀄리티 미쳤다. 어머. 아니 여기 샐러리 김밥이 있는데 이게 후기가 미친 거야. 그 생각했을 때는 맛있는 느낌이 아니잖아.
아니지.
오늘 처음 도전해본 김밥집이거든요, 지금. 샐러리 김밥, 스팸 김밥, 마늘 간장치킨. 캬하. 좋아. 음, 맛있다.
그 세 개는 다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음. 그거 샐러드 한번 먹어보자. 게살에 마요네즈를 좀 뿌린 건가?
어, 많이 뿌렸어.
음, 좋아.
진짜 맛있어. <laughs> 아, 제가 젓가락질을 못해서 그래요, 진심. 죄송해요. 맛있지, 생각보다.
음, 게살김밥이네.
근데 샐러리 맛이 많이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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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상콤해. 샐러드 같아. 이게 이 집의 시그니처 간장치킨.
어, 맛있다, 샐러리 김밥. 형, 그건 흘리면 죽게 돼. 아, 이거 한 입 못 넣는데?
이게 제일 작은 거야. 지금 거의 <laughs> 입, 입이 찢어지면. 맛있지?
음.
짜란!
아! 라면이 불어요.
여러분의 마음의 틈새를 공략할 거예요. 그래서 전 틈새 라면, 언니는 게장게장, 육개장.
그리고 생지평 막걸리.
지평생 막걸리.
아.
<laughs> 저희가 오늘 마지막 행사를 하였습니다. 축배를 들려고 잠깐 차를 정차해놓고 밥을 좀 먹고 서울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아하드흐시히오호. 어, 언니 종이컵이랑 옷이랑 깔창이야. 아니. <laughs> 깔맞춤. 아, 진짜 싫다 내가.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음.
매워.
국물 매워. 근데 차밥 열 개는요, 여러분. 매 시즌 돌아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술이나 한 잔에 이 마음처럼 독해 빠진 술이나 한 잔에 술이나 한 잔에.
죽고 싶어?
여러분 아무튼 차밥 열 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나 지금 올라와 술을 빨리 끝내.
하늘이 카니발은
무너져도 간다!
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 좀 영상을 담고 싶은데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우리 김치 말고.
넌 항상 거기 있지. 그게 난 너무 편했나 봐. 좋았나 봐. 자꾸 두려울 만큼 멀리 걷고 있는 사람들 속 너만 참 빛나 보여. 그저 힘들던 하루가 날 아껴주는 네가 있어서 감사해. 가끔씩 난 뒤돌아보면 철없이 온 세상에 우리 둘밖에 없었던 지난 날 그때 또 그립겠지만 처음 같은 설레임보다 서로를 따뜻하게 바라봐주는 지금 이대로의 모습이 소중해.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가 함께 웃게 될 줄 몰랐어 난. 아마 너도 그렇지. 때론 알 수 없는 불안함에 아픈 날도 있었어. 버거운 다툼 속에서 어느새 훌쩍 커버린 마음 알잖아.